자, 이제 다시 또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주부터는 그래도 이번 하반기에 종목에 대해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여러 번 강조를 드렸지만 지금 7월 달은 펀드 매니저들도 여름 휴가를 가는 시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포트에서 갖고 있는 종목 중에 상반기 중에 수익이 많이 난 종목들은 일부 현금화를 합니다. 차익 실현을 하고 거기서 생긴 현금을 갖고 하반기에 이번에 돈이 될 만한, 그러니까 하반기에 성장하는 그런 종목들을 포트에 편입을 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포트폴리오 조정을 좀 하셔야 될 타이밍입니다. 그래야 마음 놓고 여름 휴가도 가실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중국 소비주를 갖고 왔습니다. 최근 들어서 중국 소비주 하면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요. 근데 그 종목들이 대부분 좀 파란색을 띠고 있어서 이 종목들이 그 의외로 하반기에 한한령도 해제되고 그러면 좋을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겠지만 좀 전에 말씀드렸던 포트폴리오들을 교체하는 이 기관 투자가들, 펀드 매니저들의 그런 움직임 때문에 일부 약간 소외된 측면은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거기서 파란불에 살 수 있는, 즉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중국 소비주들은 왜 이게 중요하냐면 우리 기업들, 수출 기업들에게 있어서 중국 시장은 지난 7년 동안 한한령 때문에도 그렇고 중국 사드보복 이래로 이 투자하기, 즉 접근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었어요. 이미 한국 기업들에 대한 이미지도 안 좋고 한국 K 브랜드에 대해서도 이미지가 안 좋게 됐기 때문에 소비 상품 같은 경우는 중국 내에서 애국 소비를 이겨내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올해 들어와서 중국이 미중 간의 무역전쟁 속에서 한국을 자유무역주의의 같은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우리에게 당근책을 제시해주고 있고 그 가장 대표적인 게 한한령을 해제하는 겁니다. 물론 한한령을 금지한다고 한 적도 없습니다. 그건 중국 측의 주장이죠. 하지만 이 알게 모르게 한한령이라는 게 이 자국 산업을 보호하기 위한 그러니까 무역 장벽이기도 하고 비관세 장벽이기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중국 업체가 지난 7년 동안 이제 많이 컸다고 스스로 자평을 하는 겁니다. 이제 한국 기업과 결정적으로 1대1로 뭐 대결을 해도 자기네 중국 기업들이 밀리지 않겠다 생각하는 것이죠. 물론 그런 산업들이 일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소비주에서만큼은 우리 한국 기업들을 중국 기업들이 따라오긴 굉장히 어렵죠. 품질 면에서도 그렇고 서비스 면에서도 그렇고 우리 한국 기업들이 훨씬 더 낫습니다. 자, 중국 소비주가 왜 우리 증시에 더 중요하냐? 중국인들이 우리 한국을 하반기부터는 무비자로, 단체 관광일 경우에는 무비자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걸 본토에 들어올 수 있죠. 지금은 제주도라는 한정된 지역에서 무비자로 중국인들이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본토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따로 비자를 내야 했었죠. 그리고 단체 관광객에 대해서 이런 그 무비자를 주는 것은 중국이 지난해부터 우리 한국인에게 무비자로 15일간 중국 내 그 관광을 할 수 있도록 허용해 준 것에 대해서 우리도 비슷한 처우를 해주는 겁니다. 이건 상호국끼리 서로 상호 대등하게 해주는 그 외교 정책이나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뭐 크게 뭐라 할 건 없지만 이 중국이 한한령이 해제되면서 중국의 유커라고 해서 단체 관광객들이 안 오게 되면서 우리도 굉장히 소비주 쪽에서 생산은 많이 해서 생산 캐파를 늘려놨는데 이걸 소비할 데가 없어서 굉장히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놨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이 다시 몰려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이 소비주들을 소비해 줄 때 우리는 내수 쪽에서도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 우리의 K 브랜드인 그 K 컨텐츠들이 중국 시장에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한국 제품들이 중국 시장, 중국인들에게 노출이 됩니다. 그리고 K 브랜드에 대해서 새로운 인식을 갖게 하는 것이죠. 중국의 MZ세대들은 이미 인터넷을 통해서 한국 제품이 좋다는 걸 압니다. 그리고 한국의 문화가 자신들의 문화보다 더 앞서 있다는 걸 알면서도 애국주의라는 것 때문에 함부로 드러내서 말을 못했죠. 하지만 우리 한국의 컨텐츠들이 들어가고 정상적인 루트로 들어갔을 때 이러한 것들을 보고 자란 중국인들은 나이가 성인이 돼서도 한국 제품들을 소비합니다. 그런 부분을 잘 보시면서 중국 소비주가 왜 중요한지를 보셔야 되는데요. 중국인 단체 관광객을 유치한다는 건 여행주와 항공주 모두에게 중요한 점입니다. 지난해 연말부터 한국 사람들의 중국 방문객이 많이 늘었고요. 또 이제는 중국의 단체 관광객들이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것들이 많아집니다. 우리 항공주들은 중국을 오가는 양쪽에서 여행객들을 모두 채워서 다닐 수가 있는 것이죠. 그건 항공사들에게 굉장히 큰 수익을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이러한 단체 관광을 맞아서 우리 인바운드로 여행객을 돌리는 여행주들도 굉장히 큰 수익을 보죠. 그 K-뷰티 같은 경우도 화장품주들은 K 컨텐츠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노출되면서 한국 연예인들의 아름다움을 중국 그 여성들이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한국 화장품들이 중국에 잘 팔리는 것이죠. 그리고 한국의 미용기기에 대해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 미용기기들을 상하이나 또 베이징이나 이런 일성급 도시의 의료법인들이 한국 걸 수입해서 중국인들에게 의료 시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점점 더 많이 중국 시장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이런 해외 관광객들이 많이 우리나라를 방문해서 우리나라의 이런 면세점을 이용하고 또 우리나라 유통업체를 이용하면서 소비를 늘려주는 점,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수요를 늘려주고 우리 내수를 진작시켜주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한한령 해제라는 게 어떤 의미가 있냐, 이걸 잘 보셔야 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한령을 통해 한한령이 해제되면 우리나라 컨텐츠들이 중국에 많이 노출되고 중국인들이 K 브랜드에 대해서, 한국 상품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게 됩니다. 한국산 상품에 대한 소비를 그들이 거리낌 없이 소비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해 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중국 시장에서 다시 한번 대규모 무역 흑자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그 10월 달인가요? APEC 2025 행사가 이 경주에서 있습니다. 이때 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방한을 할 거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아직까지 확인이 되지는 않았지만 트럼프도 방한을 할 가능성이 크고 이 역사적인 미중 간 정상회담이 한국에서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확실히 중국 시진핑은 우리에게 뭔가 선물을 줘야 하는 것이죠. 그게 아마도 한한령 해제라는 확실한 신호를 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부분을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이 한한령이 해제되고 중국 소비주가 잘 된다면 우리는 어떤 종목들을 봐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하는데 대표적으로 대한항공입니다. 한국과 중국을 오가는 항공 노선 중에 가장 많은 건 역시나 아시아나항공이지만 아시아나항공이 대한항공과 통합을 합니다. 그 통합 항공사로서 이 대한항공은 아시아나항공의 수요까지 모두 받아들이면서 중국인 관광객들, 단체 관광객들을 많이 실어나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모두투어를 보셔야 되는데요. 이 모두투어는 우리나라에서 중국으로 보내는 이런 그 하이 프리미엄 제품들, 프리미엄 상품들이죠. 관광 상품들을 많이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중국이나 이런 동남아권에서 이 모두투어는 호텔도 유지하고 있죠. 베트남에서 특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모두투어는 나름대로 이 하나투어에 밀려있던 점유율을 늘려갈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잇츠한불, 이 회사는 중국에서 달팽이 크림이라는 화장품 갖고 대박을 친 회사입니다. 그리고 과거의 그 영광을 다시 한번 중국 시장에서 도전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잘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이 중국 시장이 개방된다는, 새로 한한령이 해제된다는 부분을 어떤 의미인지 한번 곱씹어보면서 시장을 보시게 되면 이런 유망 테마주들이 많이 보이실 겁니다. 한한령이 해제되는 그 시장에 새로운 기회가 있다는 것을 보시면서 다시 잠시 전하는 말씀 보고 다시 그 종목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네, 중국 소비가 확대됨에 따라서 그간 시장에서 화장품 또 여행 관련주들의 매수세가 많이 유입이 됐는데요. 오늘 관련해서 좀 짚어볼 포인트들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특히나 10월에 있을 APEC의 시진핑 국가주석뿐만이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도 방한할 수 있다. 이때 모멘텀을 좀 기다려봐야 된다라고 이야기해 주신 만큼 10월까지 저희와 같이 전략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김태훈 파트너와 함께 앞으로 시장 전략들 계속 세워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QR코드 통해서 같이 공부방 입장하실 수가 있는데요. 하단에 보이는 QR코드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켜셔서 가까이 대시면은요. 링크가 하나 뜹니다. 이 링크 통해서 접속하시면 우리 김태훈 전문가와 함께 계속해서 시장 대응할 수 있는 공부방이 뜨고요. 여기서 여러 가지 전략들 챙겨주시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나는 또 이 방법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유료 문자 100원에 샵 3772번으로 김태훈 보내주시면 저희가 함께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김태훈 파트너의 공략주 준비되어 있는데요. 바로 확인해 보시죠.
네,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 올 상반기에 잠깐 주가 흘러내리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부분은 제주항공 사고 이후로 항공업 전반에 걸쳐서 분위기가 안 좋았습니다. 그런 부분이 영향을 일부 미치기도 했고 또 상반기 중에 우리나라가 좀 다소 혼란된 측면에 있어서 우리나라를 방한하려는 그런 외국인들의 여행객들이 감소를 좀 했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도 상반기에는 이 실적이 별로 좀 주가가 별로 좋지는 않았죠. 하지만 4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이 주가가 다시 항공주들이 오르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면서 가장 대표적인 대한항공이 선두에 서서 이 시장, 그러니까 항공주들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대장주는 그렇게 견인을 하는 종목이 대장주가 되는 것이죠. 대한항공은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아시아나항공과 통합을 해서 통합 국적기가 된다는 점, 이 부분을 먼저 보셔야 되는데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 통합을 했을 때 이 중국의 항공사들이나 또 일본의 항공사 어느 항공사보다도 큰 항공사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 아시아 태평양 노선 미국으로 하는 노선에서는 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과 통합 국적기가 1위를 달릴 가능성이 크죠. 그만큼 대단히 큰 회사가 되고 경쟁력이 있는 회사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대한항공만의 주가로서는 굉장히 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통합 국적기를 보시면서 지금 저가 매수에 참여하셔야 되는 것이고요. 한한령이 해제됐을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국 노선은 아시아나항공이 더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그 아시아나 노선들을 대한항공이 통합 국적기로서 가져가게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실적에서 이 대한항공이 모두 그 실적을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비용 항공사들도 이번에 통합을 하는데요. 그러면서 이 인천공항 같은 경우는 T2 터미널로 이쪽으로 다 통합이 됩니다. 그러면서 대한항공과 함께 저비용 항공사인 그러니까 에어서울이나 이런 다른 그 저비용 항공사들이 이쪽으로 옮기게 되는 것이죠. 진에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실적이 앞으로도 계속 좋아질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그래서 매수가는 25,000원, 목표가는 36,000원, 손절가는 23,000원을 제시해 드립니다. 하지만 대한항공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국제유가를 잘 보셔야 돼요. 국제유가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대한항공 실적이 달라집니다. 이거는 뭐 말 그대로 유류할증료나 이런 부분 때문에도 여행객들이 이 해외 나가려는 outbound 여행객들이나 해외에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이런 여행객들이 항공 사용, 그러니까 이용객이 많아지고 적어지고가 국제유가에 연동되어 나타난다는 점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넘어가겠습니다. 이 종목을 보시게 되면 이 종목도 여행사인데요.
이 종목 보시게 되면 작년에 굉장히 지금 실적이 안 좋고 흘러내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경기 침체 때문에 해외에 나가는 여행객들 많이 줄어들었고요. 그런 부분이 주가에 고스란히 나와 있습니다. 그 이후로 올 연초에 바닥을 찍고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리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이 실적은 그렇게 크게 개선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 1분기에는 영업이익을 흑자로 돌려놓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개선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Outbound, 국내에서 해외로 나가는 관광객들 시장 점유율 2위인 여행사입니다. 바로 모두투어죠. 이 모두투어가 하나투어에 이어서 이 outbound 여행객은 2위로 많이 보내지만 그 2위로 보내는 시장 점유율이 5.1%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거는 이 여행업이란 자체가 굉장히 영세하고 이 대기업 몇 군데하고 나머지는 대부분 다 중소기업보다 아주 잘게 쪼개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 시장 점유율 5.1%에도 결코 적은 건 아니죠. 왜냐하면 5.1%가 대부분 프리미엄 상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투어나 모두투어를 이용해서 해외여행을 가는 단체 관광객들은 굉장히 좀 비싸고 프리미엄, 그 명품이라고 부르는 그런 상품들을 많이 이용하시죠. 그리고 이 업체의 수익성이 빠르게 개선되고 있고 특히 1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40.8%나 급증했다는 점은 수익성이 개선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만큼 기업 가치가 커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모두 시그니처라는 이런 프리미엄 상품을 중심으로 상품 구색을 새로 재편하고 비용이 많이 들었던 일본 전세기를 많이 줄였습니다. 그러면서 비용을 많이 줄이게 된 것이죠. 비용은 줄고 수익은 늘게 되면 그만큼 마진이 늘게 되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모두투어의 기업 실적이 늘어난다는 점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하반기에 더 그 기대감을 갖게 하는 건 중국인 단체 관광객에 대한 무비자 입국을 허용해주면 이러한 중국인 관광객들이 더 늘어나고 그들을 받아서 inbound 여행을 돌릴 수 있는 이런 상품도 많이 판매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상품은 기존에 많이 판매되지 않았던 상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투어를 좀 봐주셔야 되고요. 매수가는 13,000원, 목표가는 2만 원, 손절가는 12,300원을 정밀하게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전하는 말씀 다시 듣고 다시 마지막 종목 세 번째 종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국 소비 확대 관련해서 또 대한항공, 모두투어 두 종목 가져주셨습니다. 아무래도 여행 수요에 대한 확대도 기대가 되는 만큼 이런 종목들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종목은 좋은데 사실 매수, 매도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김태훈 파트너와 함께 시장 전략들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하는 방법 안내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하단에 보이는 QR코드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키셔서 가까이 대시면은요. 링크가 하나 뜹니다. 이 링크 통해서 접속하시면 우리 김태훈 파트너와 함께 계속해서 시장 전략들 세워가실 수가 있고요. 또 앞서 말씀드린 종목들에 대해서 매도 타점, 매수 타점 잘 짚어주실 테니까요. 나는 이 종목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입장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나는 다른 방법으로 좀 접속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3772번으로 김태훈 보내주시면 저희가 함께하는 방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앞서 두 종목 외에도 또 공략주들 남아있거든요. 같이 한번 열어보시죠.
네, 이 종목은 이미 예전 한한령 이전에 중국에서 달팽이 크림이라는 것을 갖고 아주 대박을 친 종목입니다. 이게 그때 매출액이 몇백억에서 이게 3천억까지도 매출액 엄청나게 늘렸던 회사예요. 근데 사드 보복 이후로 한국 화장품들에 대한 그 비추 심리가 많아지고 소비를 기피하는 그런 영향 때문에 그 많이 힘들어졌죠. 지금도 실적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하지만 이 잇츠한불이라는 업체가 최대 주주가 이제 그 3세 경영으로 넘어갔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경영권 승계 과정에서는 종목을 건드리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종목이 경영권 승계가 완료된 이유는 주가가 쌀 이유가 사라졌기 때문에 주가가 용수철처럼 스프링처럼 튀어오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네오팜이라는 알짜배기 회사를 갖고 있어요. 네오팜은 처방용 화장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매년 모회사인 이 잇츠한불에 배당금을 수십억씩 해주는 회사죠. 그런 알짜배기 회사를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오너 3세인 임진성 잇츠한불 대표가 새로 취임하면서 경영권 승계가 완료됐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중국 시장에 대한 접근을 다시 한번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잇츠한불에 대해서 재평가를 하셔야 될 그런 시점이 되시고요. 매수가는 14,500원, 목표가는 25,000원, 손절가는 13,500원을 제시해드리는데요. 잇츠한불은 아직까지는 실적이 좋지 않지만 경영권 승계가 완료됐기 때문에 임진성 대표이사를 중심으로 해서 새롭게 진용을 짜고 중국 시장에 대한 접근에 대해서 새롭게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에서 이미 한번 성공해 봤기 때문에 성공할 줄 아는 회사입니다. 그런 면에서 지금 잇츠한불의 과거 실적이나 과거 주가를 잊어버리시고 앞으로 잇츠한불이 예전 중국, 그러니까 7년 전 중국에서 달팽이 크림이 성공했을 때의 잇츠한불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잇츠한불은 지금 충분히 싼 가격에 공격해 볼 만한 그런 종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잇츠한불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잇츠한불 사실 실적적으로 좀 개선이 되려면 지금이 좀 저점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좀 중장기적으로도 바라볼 수 있다라고 접근해 보면 될까요?
네. 지금도 이제 다이소같이 저가 화장품 쪽에서도 브랜드를 내놓고 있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 회사 같은 잇츠한불은 이 국내에서도 내수 시장에서도 다이소 같이 저가 제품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중국 쪽은 새롭게 시장이 열리는 부분에서 이미 과거에 한번 성공해본 경험을 갖고 있는 성공한 DNA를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중국 시장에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방법을 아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잇츠한불에 대해서는 과거 실적이나 과거 주가는 이제 잠시 접어놓으시고 경영권도 아들에게 3세에게 넘어갔고 그 3세가 새로 짜여진 진영으로 새롭게 돈을 버는 그런 잇츠한불로 재탄생이 될 겁니다. 재평가의 시간을 맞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될 타이밍입니다.